Twinkle, why?
Mommy drive, okay. 운전할 만한가요?
아, 힘.
Twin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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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ttle twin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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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ttle
둘이 통하는 게 있어. 둘이 통하는 게 있어.
twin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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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nkle.
자, 출발! 바이바이!
마미 빠.
바이바이!
엄마, 엄마 좋아해.
알아, I need to drive too. Alright. Do you want to sit here?
Mommy 좋아해.
Mommy drive, okay. Let's go! 출발! Princess!
Yes,
<laughs> Hold on tight!
오늘은 뭐죠, 마미?
오늘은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경포에서 지금 자전거 타러 왔습니다.
네.
Mommy, I say, say, say,
Driving safely? Great!
빨리, 빨리 가지 마.
알아.
똑같은 거 있어.
Yes. Drive safely, please. What are you doing here?
음, 음, 초콜릿.
Eating chocolate? Great.
초콜릿 파이.
Chocolate. Eating chocolate pie. Yum yum.
냠냠 파이.
All right.
응.
So you're taking break now?
왜?
Okay. <laughs> 운전할 만한가요?
아, 힘드네.
어.
하랑이가 등짝에 붙어있을 때.
<laughs>
더워. 여기가 땀이, 땀이.
하랑이 내복 입고 나왔네?
음.
응.
땀, 땀.
<laughs> Bless you, bless you, bless you. <laughs> 여기 시기도 좋네요. 되게 경, 경포 되게 안에 들어와 보니까 뭐 이것저것 되게 많다, 그쵸?
음.
공원도 너무 잘 돼 있고 살기 좋은 것 같아, 강릉.
음.
어.
바이바이, 베리.
천천히 가, 천천히.
하버터리.
베리 bye.
안녕.
아이고, we going.
We are going. 달려요, 달려.
슈. 슈.
네, 잡아요, 엄마. 좋아.
Alright, alright.
좋아요, 엄마.
Alright, drive safely.
나 조그맣게 할까?
아, Princess, drive safely.
예.
찍고 있었다.
음. 편의점에서 사서 먹어요.
코로나 때문에 외식이 안 되게 이런 게 외식이지 뭐. 하랑이도 쭈쭈 타임. 쭈쭈 먹자. 이렇게 view 보면서 밥 먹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딱 좋다.
어, 날씨가 덥지도 않고.
응, 응. Yummy?
네.
아, 열심히 잘 가다가 바퀴에 소리가 나서 보니까 바람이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laughs> 종점까지 갈 길은 먼데 하랑이는 자고 열심히 페달 밟고 다원이는 앞에서 옹이야, what are you doing?
시원하고. 다음 뭐해? 자?
Princess! <laughs> 다원이 오늘 낮잠 못 자가지고 밤이 와가지고 지금 뻗었어.
다음 자?
한 명은 두 명 다 뻗어있고 지금 어, 자전거도 지금 잘 안 되고 지금 야, 이거 보통 일 아니네요 지금.
아, 힘들어.
갈 길이 멉니다. 까망인가 까망이. 던데리. 하늘이 너무 이뻐요 지금. 하늘 색깔이 핑크! 핑크예요 핑크. 너무 이쁜 하늘이라. 와, 이런 거 부산에서 못 보는 하늘인데? 와, 너무 멋지다. 야, look at the beautiful sky.
어찌다.
It's like a pink world. 와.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I want to pick up this. I'm, I'm.